네, 안녕하세요. 중학교 2학년 동아 2 11과 네, 2쪽부터 시작합니다. Before you listen and speak. 자, 여러분들이 듣고 또 말하기 이전에 알아야 될 것들에 대해서 함께 공부를 하게 되는데요. 자, 먼저 첫 번째 문장 보도록 할게요. Do you want? 당신은 원하십니까? Do you want to have? 먹는 것을. A hamburger, 햄버거를 말이죠. 순서대로 자연스럽게 이해하면 굉장히 쉽게 여러분들이 영어를 공부할 수 있죠. 여러분들 원하시나요? Do you want to have? 먹는 것을, have는 먹다라는 뜻이 있죠. Hamburger, 햄버거를 말입니다. Well, 글쎄 라는 뜻이에요. Well, well은 잘, 어떤 일을 잘한다 할 때 잘이라는 뜻도 있고요. 이와 같이 well, 맨 앞 문장의 앞에서 글쎄 이런 의미로 사용될 수 있어요. I don't like, 나는 좋아하지 않는다. I don't like hamburgers. 햄버거를. Then, what, 무엇을 do you want? 너는 원하니? To have, 먹기를. Instead에 동그라미 치세요. Instead, 대신에 말이야. 그래서 어떤 것 대신에 무언가를 하기를 원하는지 물어볼 수 있는 그런 표현입니다. What do you want to have instead? 대신에 라는 뜻이죠. 밑에 보면은 뭐 hamburger, sandwich, donut, salad 이런 말들이 있습니다. 그럼 뭘 원하니? 예를 들어서 I want to have a sandwich. 나는 샌드위치를 먹고 싶다 라는 식의 표현들을 쓸 수 있고요. 자, 그 아래 나와 있는 그림을 잠깐 보시겠어요? 그림에 보면 I'm sure, 나는 확신한다. 그 다음에 뭐 할 거라고, 뭐 할 거라고, 뭐 할 거라고. I'm sure it will snow. 눈이 올 거라고. It will snow는 눈이 올 것이라는 뜻이죠. This afternoon은 오늘 오후에요. This afternoon 오늘 오후에. 그래서 오늘 오후에 눈이 올 거다. 이걸 나는 확신한다는 거죠. I'm sure 뒤에 나오는 말. 그 다음에 I'm sure Mike will pass the exam. 마이크가 합격할 거다. 통과할 거다. Will pass the exam. Exam 시험이라는 뜻이라 그랬죠. 시험을. 그 다음 I'm sure he loves her. 그가 그녀를 사랑한다. 나는 확신한다. 그가 그녀를 사랑한다는 것을. 이렇게 내용들이 전개되면서 확신하는 표현. I'm sure 주어 동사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3쪽. English is so boring. 영어는 정말로 boring, 여러분 적어놓으세요. 지루한 이란 뜻이에요. 지루한.
English is so boring. 너무나도 지루하다. To me, 나에게는 말이야. 자, 영어는 지루하다. Boring, 꼭 기억하세요. Boring, 지루한. Boring, to me, 나에게. 그러니까 대답할 때 well, 글쎄, 이런 뜻이에요. You only, 여러분, 너는 only는 오직이라는 뜻이에요. 오직. You only study. 너는 오직 공부하잖아. You only study English, 영어를 for the tests, 시험을 위해서. 그러니까 너는 오직 영어를 공부할 때 시험을 위해서 너는 오직 영어를 공부해. 그러니까 재미가 있을 리가 있니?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Maybe you are right. 아마도라는 뜻이에요. Maybe, 아마도 you are right. 너가 맞아. Right는 오른쪽이란 뜻이, 여기서는 오른쪽이란 뜻이 아니라 네가 맞다라는 뜻이에요. 오른쪽은 right 인데 사실 오른쪽이라는 것은 항상 맞는 것을 말할 때 문화적으로 볼 때 이제 그런 올바른 걸 얘기할 때 오른쪽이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right니까 그게 바로 맞아. 네 말이 맞아. You're right. Then 그러면 what can I do? 무엇을 can I do? 할 수 있을까? Instead, 대신에 또 나왔죠? 대신에 이 표현을 계속 익히는 거예요. Try to 동사 원형 뭐뭐 하려고 노력해라. Try to watch 보려고 노력해. 공부를 시험을 위해서만 공부하지 말고 한번 try to watch 한번 보려고 애써봐. Try to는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한번 보려고 해봐. Some dramas and movies. 드라마와 그리고 영화를 좀 보려고 해봐. In English, 영어로 말이야. In English, 영어로. They are really fun. 그것들은 정말 재미있어. They are really fun. Fun은 재미있는 이란 뜻이에요. They are really. Really는 정말로란 뜻이고요. Fun, 재미있어. 그 다음, Mom, can I have? 제가 먹을 수 있을까요? Can은 뭐뭐 할 수 있다죠. Can I have? 먹을 수 있을까요? Some bread and eggs. 빵과 그리고 달걀을요. For breakfast. 아침 식사로요. 자, 여기서 for breakfast는 아침 식사를 위해서란 뜻이니까 실질적으로 아침 식사로라는 의미로 for breakfast를 사용을 합니다. Oh, I'm sorry, Sally. Sally야 미안하지만 we are out of eggs. 자, we are out of. 우리는 out of, 밖에 있어. 뭐 밖에? 달걀 밖에. 과연 이게 무슨 뜻일까요? 우리 달걀은 저기인데 우리는 달걀 밖에 있다. 달걀이 떨어졌다는 얘기입니다. We are out of는 뭐뭐가 없다 이런 뜻. We are out of. 우리는 뭐가 없다? 계란이 없어. Then what can I have? 그러면 then은 그러면이라는 뜻이에요. What can I have? 무엇을 제가 먹을 수 있죠? Instead, 대신에 말이에요.
Well, you can have. 너는 먹을 수 있어. Some apples. 약간의 몇몇 사과를 좀 먹을 수 있어. Instead of eggs. 자, instead of는 무엇 무엇 대신에 라는 뜻이에요. 약간의 차이점을 여러분 구별하셔야 되는데요. 대신에 라고 하면 instead고요. 무엇 무엇이 나왔어요. 무엇 무엇 대신에, 달걀 대신에 이와 같이 사용될 때는 instead of까지 같이 사용돼야 됩니다. Instead of eggs, 달걀 대신에. 자, 라는 뜻이에요. 너는 먹을 수 있다. Some apples, 사과를 좀 먹을 수 있어. Some, 약간의 사과, 사과를 좀 먹을 수 있어. Instead of eggs, 달걀 대신에. 이렇게 뭐 대상이 나오면 instead of까지 반드시 나와야 됩니다. Instead of 무엇 무엇. Instead 자체만 쓰면 그 자체가 대신에 이런 의미를 가진다. 꼭 기억하세요. 자, 3번. What are you going to get, Lisa? 무엇을, 머릿속에 그려보세요. 무엇을, what are you going to get? 여기서 get는 사주다라는 뜻이에요. What are you going to get? 너는 무엇을, what are you, 너는 going to get, 사줄 거니? 리사에게. 뭘 사줄 거니? For her birthday. 그녀의 생일을 위해서. 생일날 뭘 선물해 줄 거니? 라는 뜻이에요. What are you going to get Lisa for birthday? For birthday. 그러니까 a Beatles CD, 이 Beatles CD를 사주려고 한다라고 말하면서 she really likes them. 그녀는 정말로 좋아한다. She really likes them. 그것들을, 즉 Beatles CD를 좋아한다는 얘기죠. But 그러나 she already has. 그러나 이미, already 이미란 뜻입니다. 그러나 she already has. 그러나 이미 가지고 있다. Has 가지고 있다. 뭘 가지고 있냐? All their CDs. 그들의 CD, 비틀즈의 CD를 가지고 있죠. Really? 정말? 물어보면서 Really? 정말? Then 그러면, what can I get her? 무엇을 what can I get? 내가 사줄 수 있을까? Get가 사주다라는 뜻이니까 What can I get her? 그녀에게 사줄 수 있을까요? Instead, 대신에 말이에요. Well, how about, 자, how about 다음에 명사가 나와, 뭐뭐는 어때? How about a book? 책은 어떨까? On the Beatles, 비틀즈에 관련된. She will love it. 그녀가 좋아할 거야. She will love it. 자, 4쪽으로 넘어갑니다.
자, 또 나왔습니다. What's wrong? 무슨 일이니? Wrong은 잘못된 이라는 뜻인데 뭐가 잘못됐어? 라는 뜻이라기보다도 뭐 무슨 일 있어? 라고 할 때 What's wrong? 뭐 무슨 일이야? You look nervous. 자, nervous라는 단어, 긴장하는, 떠는 이런 뜻, 긴장한, 긴장한. You look, 너는 보인다. 보다가 아닙니다. 보인다. 너는 보인다. 어떻게 보인다? Nervous, 긴장한 것처럼 보인다. You look nervous. 너는 참 긴장돼 보이는데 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 말을 들은 사람이 이렇게 대답을 하죠. I have a swimming test. 근데 내일 수영 시험이 있거든. I have 가지고 있어. A swimming test를 tomorrow, 내일 말이야. 그러니까 don't worry, 걱정하지 마. 이렇게 마음을 안정시켜주고 있죠. 걱정하지 마. I'm sure, 나는 확신한다. I'm sure, 나는 확신한다. I'm sure you will do great. 네가 정말 great하게 할 거라고. You will do great. 정말 잘할 거라고 확신한다. Thank you, 고마워. I'll do my best 라는 말로 맺고 있는데요. Do my best는 최선을 다하다 라는 뜻입니다. 나는 최선을 다할 거야. 그 다음 두 번째, Jimmy, what are you doing? 뭐하니? 무엇을 are you doing? 너는 하고 있니? I'm going to throw my old clothes away. 자, 내가 throw away는 버리다 라는 뜻이죠. 자, 왜냐면은 throw가 던지다고요. away가 멀리, 멀리, 멀리 던져버린다. 즉 버리는 거예요. 나는 버릴 거야. I'm going to throw, 버릴 거야. 뭐를? My old clothes. 오래된 clothes, 옷들을 말이야. They are too small. 그것들은, 즉 오래된 옷들은 너무 too small, 너무 작아. small해. For me, 나에게. 그러니까 뭐라고 대답을 하는지 볼게요. They still look new. 그런데 그것들은, 즉 오래된 옷들, 그것들은 still, 여전히 look, 보여. 어떻게 보여요? New, 새 것처럼 보여요. Look 플러스 형용사, new, 새로운, 새로운 것처럼 보인다. 새 거 같아. Other people can wear them. 다른 사람들, other people, 다른 사람들이 can wear, 입을 수 있어. Can wear, 입을 수 있어. Them, 그것들, 즉 그 네가 버리려고 하는 그 옷들을 말이야. Then what, 그러면 then, 그러면 what, 무엇을 should I do? should는 해야 한다는 뜻이니까 should I do, 내가 해야 할까?
How about 뭐뭐는 어때? Having 가지는 것. 뭘 가져요? A garage sale. 자, 중고 물품 세일을 garage sale이라고 합니다. Garage, 차고예요. 차고. 차고에 자기가 쓰던 물품을 다 내놓고 그리고 나서 사람들의 필요한 사람들이 와서 아주 저렴한 가격에 가져가는 그러한 세일을 바로 중고 물품 세일, garage sale이라고 얘기를 하죠. I'm sure, 내가 확신한다. Many people will love, 많은 사람들이 will love, 좋아할 거다. Your clothes, 여러분들의 옷을 말이야. 그래서 I'm sure plus 주어 동사가 나오는 형태 꼭 기억을 하시기 바라고요. 세 번째, Sam, what are you looking for? 여기서 look for는 그 말 자체가 무엇 무엇을 찾다라는 뜻이죠. 자, what, 무엇을 are you looking for? 너는 찾고 있니? I'm looking for, 나는 찾고 있다. I'm looking for my chocolate cookie. 초콜릿 쿠키를 말이야. Where did you put them? 자, 초콜릿 쿠키를 어디 놨는지 까먹었어요. 그래서 찾고 있다 그랬으니까 물어보는 거예요. Where, 어디에 did you put? Put은 놓다죠. 너는 놓았니? Them, 그것들을, 즉 초콜릿 쿠키를. I put, 나는 놓았다. Them, 그것들을 어디다가? On the table, 탁자 위에. But they are not, 그런데 그것들은 they are not, 없다. There, 거기에. They are는 있다예요. 그것들은 있다. They are not, 그것들은 있지 않다. 있지 않다. 어디에? There, 거기에. Anymore는 더 이상이라는 뜻이야. 더 이상 있지 않네. 내가 놓았는데. Look, 봐라. At the dog, 개를. I'm sure, 나는 확신한다. I'm sure, 나는 확신한다. Your dog ate, 너의 개가 먹었다는 것을. The cookies, 그 쿠키들을 말이야. 자, 여러분 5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밑에 있는 hey로 시작되는 문장, 그 표 밑에 바로 나와 있는 그 부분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You are reading, 너는 읽고 있다. 현재 진행형입니다. A history book, 역사책입니다. History는 역사라는 뜻이고 그 history book 그러면 역사책이죠. 너 읽고 있구나. 역사책을. Again, 다시. 대답합니다. Yeah, 그래. I really love, 나는 정말 좋아해. History, 역사를. 그랬더니 대답합니다. Then, 그러면 why do you only read books? 왜? Why do you read? 너는 do you only read? 너는 오직 읽니? Books, 책을. 오직 책을 읽어? 즉, 책 말고 다른 것도 할 거 있잖아. 이런 얘기죠. 왜 너는 오직 책만 읽니? Why do you only, only, 오직이죠. 오직 only read books. 그러면 대답합니다. 그럼 뭐 할 수 있어? What can I do instead? 무엇을 할 수 있을까? What? 무엇을 can I do? 내가 할 수 있을까? Can I do instead? 대신에 말이야. Instead.
You can go, 너는 갈 수 있어. To museums, 박물관에. 이시다반, Hey, you are reading, 너는 읽고 있구나. A science book, 과학책을. Again, 다시 말이야. Science, 과학이죠. Yeah, I really love science. 난 정말 좋아하지, science를. Then, 그러면 why do you, 너는 왜 너는 only read books, 오직 책만 읽니? What can I do instead? 무엇을 할 수 있을까? Instead, 대신에. You can do, 너는 할 수 있어. Some experiment. Experiment는 실험 이란 뜻입니다. 너는 할 수 있어. Some experiment, 실험입니다. 자, 그 다음 Hey, you are reading. 너는 읽고 있구나. English, no English book. 영어 책을. Again, 다시. Yeah, I really love English. 나는 정말 좋아해, 영어를. 그러면 then, 그러면 why, 왜 do you only, 너는 오직 read books, 읽니, 책만 읽니? What can I do? 무엇을 할 수 있을까? Instead, 대신에. You can do, 너는 할 수 있어. Some English word games. 약간의 그 영어 단어 게임을 할 수가 있어. 다음 장으로 넘어갑니다. 6쪽으로 갈게요. Remember and talk가 나오는데요. 그 밑에 표 밑에 나와 있는 문장 바로 들어갈게요. How many lions? How는 얼마나, 어떻게란 뜻이고요. Many는 많으니까 얼마나 많은 lions, 사자가 were there, 있니, 거기에. In the picture, 사진에. There were, 있어, 있었어, 있었어죠. 과거니까. Three lions, 세 마리가. Are you sure? 너는 확신하니? Are you sure? Yes, 물론이지. 그래. Yes, 그래. I'm sure, 나는 확신한다. There were three lions. 세 마리의 사자가 있었다는 것. No라고 대답하면 No, I'm not sure. 나는 확신하진 않아. There were three lions. 세 마리 사자가 있다는 것. How many alligators? Alligator, 악어죠. 악어가 were there, 있었니? In the picture, 그 사진에. There were, 있었어. Two alligator, 두 마리의 악어가. Are you sure? 확신하니? No, I'm not sure. 난 확신하진 않아. There were two alligators. 두 마리의 악어가 있었다고. How many monkeys? 얼마나 많은 원숭이들이 were there? 있었니? 거기에. In the picture. 그림에 말이야. There were, 있었어. Three monkeys. 세 마리가. Are you sure? 너 확신해? Yes, I'm sure. 난 확신해. There were, 있었다는 거. Three monkeys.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6쪽까지, 2쪽부터 6쪽까지 내용을 살펴봤고요. 이어서 잠시 후 다음 강의에서 part 3, part 4 연이어서 여러분 함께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